본인의 스트레스를 버릴 데가 없는데.
그 스트레스를 운동으로 좀 풀거든요.
운동이라. 아, 그러면은 좋아하세요?
예?
어.
아니,
아, 연초마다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 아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 예.
안녕하세요.
예.
뭐, 이게 뭐예요?
이게 신점이라는 거고요. 신력이 많은 무당 선생님께서 신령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.
저는 오늘 선생님 미팅 자리인 줄 알았어요.
저도 좀 당황했어요, 사실은.
왜요?
어?
누가 오는지 몰랐어요? 아, 근데 난 진짜 이런 거 처음 봤어. 여기에 메뉴판이 있어. 사주, 사주, 여기는 이만 원, 만 오천 원. 약간 새로운 어떤 시대를 여는 그런 느낌이에요. 점사의 프랜차이즈 느낌?
응.
아,
어, 다른 데보다 굉장히 저렴하고 디테일하고 시간까지도 다 엄수하고.
아 시작하면 이 모래시계로.
어, 오케이.
아, 저기 선생님 아직 시작 안 했잖아요.
어. 아니야, 아니야. 들어오면 시작하는 거야.
아니, 아니 선생님 그게 아니라 아직 시작을 안 했잖아요.
아니야, 아니야.
선생님 이런.
아니, 시작한 거니까.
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이게 아직 시작을 안 한 건데.
생년월일 한번 불러볼게요.
저는 팔십이 년 유월 이십오일입니다.
이십오 일. 이제 지훈 씨 같은 경우는 초년, 중년, 말년 중에서 보면 중년부터 이제 발동이 시작해서 말년까지 이제 대기라다 이렇게 나와요.
어...
이제 오십사 세부터는 억수로 돈 많이 버는데.
오십사 세부터요?
오십사 세부터 육십사 세, 칠십사 세까지 죽을 때까지.
아, 지금 너무 많은데. 아, 씨.
근데 남들은 나한테 굉장히 부자라고 그러고 아쉬운 거 없이 다 했다 이러는데 백이란 돈 숫자가 있어야 되는데 나한테는 십 퍼센트밖에 없다 이래. 돈 다 어디 갔어?
원래 있던 돈이면 거의 제가 진양철 회장님이 돼야 되는 느낌.
어, 그래서 어. 보기보다 좀 성급하신 데가 좀 있으세요.
성격이 엄청 급해요.
너무 날카롭고 예민해. 어, 그래서 좋게 얘기하면 예민하고 뒤돌아서면 어, 지랄 같다고 할 거예요.
아, 아,
음. 음. 근데 지훈 씨 같은 경우는 본인의 스트레스를 버릴 데가 없는데 나 아무 문제 없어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내가 곪아 터지거든. 그래서
아. 전 그래서 그 스트레스를 운동으로 좀 풀거든요.
운동이라. 아, 그러면은 좋아하세요?
예?
그러니까 이거는 본인은 풀어야 스트레스가 없어. 운동도 할 필요 없어, 사실은.
전 운동이 너무 좋은데? 저는 뭐 아침에 일어나면 헬스클럽, 점심에 헬스클럽, 저녁에 헬스클럽이니까.
낙이, 낙이 없잖아.
맞아요. 낙은 없어요. 근데 운동할 때 너무 행복해요. 약간 변태 같기도 해. 내 몸을 보면서 행복하니까.
오직 뭐 여기 볼, 볼 데가 없으면 자기 몸 보고 행복할 뿐.
아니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선생님.
응?
아, 이거 좀 약간 위험합니다.
아, 왜?
네.
운동 뭐 열 번 하려면 한 번 더 해. 손을. 어. 어, 일주일에 만약에 세 번 한다. 그러면 한 번 더 해. 알았죠?
아우, 선생님.
Yes.
아우, 선생님도, 아, 좋으신데요?
응.
방송에 나갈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. 아, 괜찮아요, 네, 괜찮습니다.
큰일 났네. <laughs> 또 사시는 거는 오래 사세요.
아, 얼마나요?
뭐 백 세까지는 못 사셔도 구십, 한 이십, 삼 세까지 살지 않을까?
구십이요?
어, 팔십은 넘으실 것 같아.
저는 딱 팔십 정도만 살고 싶거든요.
아니, 아니. 조금 더 쓰세요.
저는 아파도 약을 잘 안 먹거든요. 누가 이 속설로 약을 막 좋은 걸 많이 먹으면 죽을 때 숨이 안 넘어간대요. 저는 깔끔하게 죽고 싶어서 죽을 때도 멋있게 죽고 싶어. 자면서 깔끔하게. 내가 그래서 샤워하면서도 머리 다 빗고 자거든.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.
허세가 장렬해야죠.
아니, 어, 잠깐만. 아니, 어, 잠깐만. 아니, 선생님. 어, 이건 허세가 아니라 죽을 때도 멋있게 죽고 싶어. 선생님, 제가 이번에 드라마 작품을 두 개를 해요. 둘 다 잘 될까요?
잘 되는데 하나 또 있는데? 차기작으로? 두 개, 세 개?
두 개 말고요?
어, 두 개 말고 또 하나 준비 중인 것 같은데? 근데?
오, 큰 거 하나 있어요.
어. 상위나 뭐 해외권이나 뭐 이런 것 쪽으로 해서 좀 이슈가 좀 커지겠어. 그래서 좀 약, 그래서 좀 약간 내년에는 좀 글로벌하게 나가는
아. 근데 그 세 번째가 하나는 해외 게 있고 또 하나는 한국 게 있고 뭐 이런데.
두 개 다 하지 않을까?
뭐요?
해외, 한국.
뭐요?
한국. 그것까지 해야 다리를 쭉 뻗고 자 주무시지.
선생님, 그럼 잠을 못 자야 될 것 같은데요?
어, 당연히.
안 될 것 같은데?
어, 당연히.
아, 그래요?
어, 뼈가 빠스러지게 바쁘시겠지. 아니, 그리고 또 자식이 또 하나 또 나올 수도 있어.
지금 둘인데요?
응. 안 날라 그랬는데 어쩌다 나올 수도 있어.
아, 그래요? 나 일 년 동안 어떤 게 나한테 올지 몰라서 말씀을 안 드렸거든요. 모두에게. 제가 작년에 꿈을 꿨는데 제가 낚시를 하고 있었어요. 그때 황금 잉어 두 마리가
와,
제 뒤로 쾅 자빠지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거를 잡고 끌고 가면서 꿈을 깼거든요.
대박이다.
저 솔직히 얘기해서 혹시 뭔가 쌍둥이가 태어나나?
응. 음. 생기면 그냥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어, 아예 팔자다 생각하고.
캬... 그러면 아들일까요? 딸일까요?
아들 가능성이 더 많죠.
저는 근데 아들 욕심 별로 없어요.
어.
네.
그럼 아들이야. <laughs>
혹시 화려한 조명을 좋아할까요?
아, 그럼요. 아주, 아주.
혹시 궁합도.
아, 가능해요.
아, 얘랑 일을 못 하겠어요, 이제.
두 분은 마음은 참 잘 맞으세요.
얘랑 일을 안 하고 싶은데 얘가 어디선가 또 일로 왔어요. 아, 제가 회사를 옮겼거든요? 회사를 옮겼는데 어느샌가 또 여기 와 있어.
아, 그럼 천생연분이네.
천생연분이요?
어.
아우, 뒷목 아파.
아니, 전생에 뭐 세컨였거나 서드였거나.
아니, 잠깐만요, 선생님. 아니, 선생님, 위험한 발언입니다.
아니, 전생에. 어, 어, 이 생에 말고.
아, 그래요? 야, 전생에? 제가 전생에 뭘 한 거죠? <laughs> 제가... 너 앉아봐. 나 진짜 너랑 한번 보고 싶어.
자, 마스크 잠깐 빼봅시다. 얼굴 좀 보게. 어휴, 꼴통이네. 자, 여기, 여기. 저거, 저, 뭐, 뭐, 여기, 여기.
제가 제작사를 하나 만들고 싶은데 사실 이 친구랑 같이 좀 해보려고 했었어요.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.
잘 맞는데.
잘 맞아요? 하이텐...
형, 저만큼 잘 맞는 사람 없어요.
원래 머슴가가 잘하는 거예요.
무슨?
본인이 생각보다 고지식하세요.
응? 하, 엄청. 선생님 엄청 고지식하고요. 고집도 세요.
어.
아니, 애가 진짜 엿 같아요.
어, 그건 맞아.
마치 엿처럼 딱 달라붙으면 떨어지질 않아. 아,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. 엿 같다는 게 달라붙어서 떨어지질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지 애가 진짜 엿 같다는 건 아니에요.
응, 응, 응. 근데 욕 같은 거 맞아. 뭐 일하는 거에 대해서는 아주 찰떡궁합이야.
그러니까 올해는 못할 것 같아요.
좋으면서 츤데레 츤데레.
됐어, 이제 가.
뭐 궁금한 거 하고 이제 마무리하죠.
사실 제일 궁금한 건 올해 잘 될까?
내년부터 운 아주 좋아지시고요.
아, 올해는요?
키포인트는 내년이고, 근데 올해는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해운은 아니다.
아, 그래요?
똑바로 지나가야 될 일도 고개 고개 넘어가는 그런 수준이다. 올해는 워밍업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운명은 팔자대로 가는 거예요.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수명은 오늘 갈지 내일 갈지 모르지만 오늘 열심히 사는 거야.
음, 그러면 중간에 안 되는 일이 있더라도 다 그런 이유가 있고 다 잘 알아서 잘 풀린다는 거죠?
어, 그럼요. 어, 어, 어. 지훈 씨 같은 경우는 뭐 전생에 뭐 나라로 태어나 보지.
선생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유, 제가 감사합니다.
네, 아, 너무 재밌었습니다.
고맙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네.
구독이 내려와 팔로우가 따라와 이곳에선 원하는 걸 다.